잘 알다시피 성탄주일이네요. 그래서 자리도 많이 좀 이렇게 세팅이 바뀌고, 어, 오늘 또 뭐 준비한 거 있죠? 좀 이따가 저들밖에.
네.
<laughs> 그래서 어, 마음이 좀 분주할 수도 있고, 한편 이 시국에 저기 또 국경 쪽에서는 계속 피해 소식이 들려서 마음이 막 무겁습니다. 네. 선교사님들 카톡방에 보면은 계신 선교사님들이 막 포탄이 떨어졌다, 그래서 뭐 구호물품 갖다 줬다, 뭐 이런 좀 힘들고 어려운 소식들이 들려오는 지금 현재 시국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인사를 먼저 또 해야겠죠. <laughs> 오늘은 뻔한 인사입니다. 옆 사람과 보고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오늘은 그래 성탄주일이라서 우리가 지금 계속 빌립보서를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다른 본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한 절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다 찾았죠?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그 말씀이고요. 그 제가 여러분 나이 또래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때는 어떤 기억들이 있나? 혹시 새벽송을 안 해요? 새벽송? 새벽송이라고 저 때는 어, 이렇게 어, 이십사 일이죠. 이십사 일 날 모여서 부서별로 이제 모임을 하고 선물도 뭐 교환하고 이런 거 하다가 교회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떡국을 해줘요. 교회마다 다르겠지만 그걸 먹고 딱 밤 열두 시 또는 열한 시 고 되는 시점부터 조를 짜서 이제 그 교회 성도님들 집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가서 이렇게 미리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그러면 이제 그냥 아무 그것도 없어요. 들어가면 됩니다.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집 앞에 다 서가지고 저들과 깨라나 아니던가 아니면 다른 어 이제 찬송가를 부르면 불이 켜지고 나오셔서 과자를 이렇게 몽창 줍니다. 그러면 이제 조별로 이렇게 자루가 있어요. 자루 담아다가 이렇게 한 아홉 군데, 열 군데 돌고, 어떤 분들은 이제 잠깐 들어와서 차도 마셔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런 거를 새벽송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거의 안 할 거예요. 밤에 누가 그렇게 열어주지도 않고 사람들이 모이지도 않죠.
제가 여러분들 시절에 그 성탄절에 대한 기억은 이제 그런 새벽송이 제일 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자라니까 어, 성탄절 때 주로 목사님이 하시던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도 이제 그 메시지일 텐데 제일 많이 들었던 메시지가 아마 이걸 거예요. 낮은 자로 오신 하나님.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주제인데 조금씩 조금 세 파트로 분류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십사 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은 뭐죠? 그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헬라어로는 로고스, 현성이 학교 이름이죠. 로고스. 네, 헬라어로는 로고스인데 이게 단순히 우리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로고스라는 게. 그래서 여기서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육신이 됐다. 이 말은 이제 성육신이라는 표현을 쓰죠. 하나님은 우리랑 존재 자체가 다르죠. 육신이 필요 없으신 분이고 영적인 존재신데 우리 수준까지 내려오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우리 몸을 입고 오셨다고 하는 겁니다. 음, 우리 수준에 맞춰주신 거예요. 게다가 그게 끝이 아니라 그 뒤에 보면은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굳이 안 내려오시고 하늘에서 어, 이렇게 명령으로만 해도 일이 처리될 것 같은데 우리 수준에 맞춰서 우리 사는 곳까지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예를 들까 고민하다가 현성이를 쓰기로 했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 현성이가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아주 경미한 사고가 났어요. 뭐 브레이크가 고장났다거나 뭐 펑크가 났다거나. 그러면 제 생각에 현성이는 스스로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거의 그렇죠. 그러나 오늘 흐름상 어, 아, 야, 큰일 났다. 도움을 청해야겠다. 도움을 청하고 싶어요. 누구한테 전화를 걸 거예요? 목사님, 네, 그렇죠. 제일 목사님은 처리가 굉장히 빠르시고 그런 거 굉장히 능하시고 아빠이기도 하고 그래서 부릅니다. 전화를 겁니다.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일 번, 현성아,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주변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돼. 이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 번, 어디야? 위치 찍어봐.
바로 갈게. 그래서 바로 가서 현장을 딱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자, 누가 더 와닿나요? 당연히 두 번째죠. 두 번째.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죠. 음, 전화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직접 와서 해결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만큼 우리를 보고 계신다. 라는 의미로 좀 풀, 풀어보겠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두 번째 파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자, 앞서서 지금 성육신 얘기를 했죠. 우리 수준까지 낮아지셨죠. 그랬더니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대요. 자, 영광이라는 단어를 어, 언제 많이 여러분들은 들어보나요? 연말에 연예인들이 시상할 때 이 영광을 누구에게 누립니다. 이게 제일 많이 듣는 것 같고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일상생활에서 영광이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있어요? 영광. 하, 또, 또 예시를 하나 들게요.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캄보디아 내에 연예 기획사가 있어요. 케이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있어요. 그 이제 대표는 한국 사람인데 현지인들, 캄보디아 사람들 가수를 길러내는 거죠. 아이돌 그룹을 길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을 이제 상품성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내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저희한테 연락이 와서 저희가 계약을 했어요. 무슨 계약을 했냐? 행사가 있을 때 진행을 해달라. 딴 데 가서 하지 말고 우리와 계약을 맺어서 해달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아니, 나는 그런 거를 보여준 적도 없는데 왜 갑자기 그랬나 그랬더니 체육대 행사할 때 그 대표님이 저를 보고서 이렇게 어, 저 사람이 좀 하는 것 같다 해가지고 연락을 줬다는 거예요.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또 갔습니다. 연예인 기획사니까 막 안무 연습하는 그 아이돌 아직 뜨지 않은 애들이 막 있었어요. 얘들아 원타임인가 포에버인가 있어요. 그러니 그 대표님이 그 아이돌들을 불러서 저하고 이제 인사를 시키는 거예요. 앞으로 행사 같이 하면서 저기 할 거라고. 그때 제가 영어로 I'm honored to see you here 이렇게 인사했던 것 같아요. 연예인들을 보니까 영광입니다. 그때나 영광을 쓰지 <laughs> 영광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근데 우리가 이제 영광하면 피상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화려한 조명 그리고 뭔가 상을 받고 사람들은 박수를 보내주고 환호를 보내주고 이런 게 영광의 의미죠. 그것도 맞는데 오늘 성경에서 얘기하는 영광은 무슨 영광이냐면 낮아지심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했잖아요. 자, 예수님이 탄생부터가 험난했죠. 그, 그 여인숙에 자리가 없으니까 구유에서 태어난 거고, 그리고 나서 야, 애들은 다 싹 다 싹 잡아다 죽여 해가지고 피신을 갔죠. 그렇게 해서 겨우 살아서 했는데 나중에 제자들한테도 배신을 받고 어, 사람들이 아 죽여라 죽여라 해가지고 신성 모독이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십자가 처형을 당한 거죠. 계속 계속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십자가 처형을 받아주셨을 때 가장 그 낮은 자리에서 어, 영광을 볼 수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죠. 어, 누군가는 죽어야 그 죄값을 치를 수 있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직접 하신 거죠. 낮아지심으로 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빛나고 화려한 영광도 좋지만 이 낮아지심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영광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낮아지심이 우리한테 좀 익숙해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왜냐면 지금 하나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 방식에 있어서 낮아지심이 이렇게 깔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우리도 이 낮아지심에 좀 익숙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이게 오늘 좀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자, 마지막 파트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낮아지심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데 이 영광을 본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 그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라는 말도 우리 많이 들어봤죠. 은혜는 어떻게 보통 설명하냐면 하나님이 어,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잘남이나 우리의 특별함이나 어떤 그런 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못하고 부족하고 어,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택하셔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는 아, 이런 느낌을 줍니다. 내가 못해도 괜찮다. 내가 뭘 갖춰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거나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 이게 은혜를 드러내는 설명이죠. 자, 그런데 은혜만 강조하면 균형을 이룰 수 있어요. 그럼 아무렇게도 되느냐? 그건 아니죠. 어. 자, 아, 나, 나 이렇게밖에 못했는데 하나님한테 어떨까 할 때 은혜가 우리를 붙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진리가 우리를 세워줍니다. 진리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세월이 아무리 변, 어, 흘러가도 변하지 않는 게 진리죠. 그런 속성을 가진 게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리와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이 뭔지를 알려주고 우리를 세워주는 게 진리의 역할이에요.
결국 은혜는 어, 그러니까 은혜만 있으면 괜찮아, 다 괜찮아 이렇게 가는 거고, 진리만 있으면 너무 하나님 기준을 붙잡으니까 너는 틀렸어, 너 틀렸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항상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 정리를 하자면, 자, 이 성탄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나님이 인간 수준까지 낮아지셔서 내려온 거죠. 그러면서 일어나는 현상은 그 낮아짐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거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들의 특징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렇게 흐름으로 갔어요. 그래서 어, 우리 이웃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하나님 영광을 본 자들의 특징, 관대함과 어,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사는 거야 라는 기준, 이런 진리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그래서 실천 과제는 아주 간단합니다. 좀 이따 어, 우리도 여러분들도 이제 여기서 어, 하겠지만 현지인 애들이 아마 올 거예요. 열두 시 이십오 분부터 와서 리허설을 하는데 말을 되게 안 들어요. 떠듭니다. 인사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미소를 띤 채로 먼저 인사를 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를 먼저 한 사람이 인사를 받는 사람보다 기분이 좋아요. 꼭 그래서 하자는 거 아닌데, 하여튼 우리 현지인들 또 뭐 부모님도 몇 분 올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세팅을 이렇게 한 거니까 현지인들 같이 드린 예배인데 먼저 와서 연습할 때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면 그게 오늘 우리가 실천할 낮아지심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 육신을 입고 오셔서 친히 우리 수준까지 내려오셨고 그런 낮아지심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광을 본 자들답게 늘 우리 삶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낮아지심을 따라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우리 인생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인생 하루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